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영혼의 샘물 은혜의 자리 오심을 축복합니다. 소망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복된 새날을 맞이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주님 은혜 안에서 아름답고 향기롭고 정의롭고 거룩한 길이 되기 원합니다. 주님의 생명의 말씀으로 깨우쳐 주시고 진리의 말씀으로 세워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의 말씀으로 세워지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성령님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역대하 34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요시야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8세라 예루살렘에서 31년 동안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길로 걸으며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아직도 어렸을 때 곧 왕위에 있은 지 8년에 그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을 비로소 찾고 제12년에 유다와 예루살렘을 비로소 정결하게 하여 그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제거하여 버리매 무리가 왕 앞에서 바알의 제단들을 헐었으며 왕이 또 그 제단 위에 높이 달린 태양상들을 찍고 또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빻아 가루를 만들어 제사하던 자들의 무덤에 뿌리고 제사장들의 뼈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유다와 예루살렘을 정결하게 하였으며 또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시므온과 납달리까지 사면 황폐한 성읍에도 그렇게 행하여 제단들을 허물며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을 빻아 가루를 만들며 온 이스라엘 땅에 있는 모든 태양상을 찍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요시야가 왕 위에 있은 지 18째 해에 그 땅과 성전을 정결하게 하기를 마치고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수리하려 하여 아살랴의 아들 사반과 시장 마아세야와 서기관 요아하스의 아들 요아를 보낸지라. 그들이 대제사장 hil기야에게 나아가 전에 하나님의 전에 헌금한 돈을 그에게 주니 이 돈은 문을 지키는 레위 사람들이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남아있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과 온 유다와 베냐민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서 거둔 것이라.
이 돈을 여호와의 전 공사를 감독하는 자들의 손에 넘기니 그들이 여호와의 전에 있는 일꾼들에게 주어 그 전을 수리하게 하되 곧 목수들과 건축하는 자들에게 주어 다듬은 돌과 연접하는 나무를 사며 유다 왕들이 헐어버린 성전들을 위하여 들보를 만들게 하매 그 사람들이 성실하게 그 일을 하니라. 그의 감독들은 레위 사람들 곧 므라리 자손 중 야핫과 오바댜요 그핫 자손들 중 스가랴와 므술람이라. 다 그 일을 감독하고 또 악기에 익숙한 레위 사람들이 함께하였으며 그들은 또 목도꾼을 감독하여 모든 공사 담당자를 감독하고 어떤 레위 사람은 서기와 관리와 문지기가 되었더라. 아멘. 자, 오늘 본문에는 요시야 왕이 등장합니다. 요시야 왕은 아주 선한 왕이었어요. 자, 유다의 왕들 중에는 선한 왕, 악한 왕이 계속 이제 반복되고 있어요. 우리가 전전에 보았던 히스기야, 아주 선한 왕으로 우리가 보았지요. 예, 그런데 그의 아들 므낫세는 아주 악한 왕이었어요. 12살에 왕이 되어 55년간 가장 오랫동안 통치한 이 므낫세, 아주 악한 왕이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선한 왕이 모든 것들을 세우고 우상을 타파하고 버리고 했던 것들이 다시 악한 왕이 등장하면 또다시 세워지는 거예요. 온갖 이방의 악하고 더러운 그러한 우상들이 다시금 세워지는 그러한 불행한 일이 계속 반복되죠. 이 므낫세 후에 또 짧게 2년간 아몬이 왕이었지만 역시 그도 악한 왕이었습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다라는 것이 평가입니다. 자, 그의 아들 이제 요시야가 오늘 본문에 등장합니다. 이 요시야는 16대 왕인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8살의 왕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31년간 통치했어요. 그러니까 39살에 세상을 떠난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비록 아주 어린 나이에 시작되었지만 또 그만큼 통치 기간은 31년이었습니다. 그에 대한 평가는 뭐예요? 2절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길로 걸으며. 자, 여호와 보시기에, 이것이 매우 중요하죠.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사람 눈에 보이기보다 하나님에게 어떻게 보일까에 우리의 관심이 있어야 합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내 삶이 어떨까를 늘 물어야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매일 묵상하고 말씀을 통해 비춰보는 거죠. 진리의 생명의 거울에 나 자신을 비춰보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실까 하는 마음으로 우리 자신을 살피는 것이죠.
요시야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한 아주 좋은 선한 왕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가 이렇게 선한 왕이 되는 과정이 나옵니다. 3절에 보니까 어렸을 때 왕이 됐죠. 8살. 그런데 왕위에 있은 지 8년, 그러니까 16세 되었을 때 그가 하나님을 비로소 찾았다. 요시야가 선한 왕이 되기 위한 첫 번째 시작은 하나님을 찾은 것이었습니다. 사실 이 요시야는 개혁적인 왕으로 아주 잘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말씀 후반부 또 내일 본문에서는 이 요시야의 개혁의 내용이 나오고 있고요. 오늘 본문에서도 이제 곧 요시야가 어떻게 개혁했는지 나와요. 근데 이러한 모든 것들이 어떻게 시작이 되었어요? 여호와를 찾음으로부터 시작이 되었다. 이게 너무도 중요합니다. 우리의 삶의 변화 또 개혁의 시작은 여호와를 찾음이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여호와를 찾음으로 시작된 개혁이 어떤 모습으로 나타납니까? 유다와 예루살렘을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 앞에 정결하게 통치하는 것이에요. 그 구체적인 결단은 무엇입니까? 우상척결이에요. 그래서 그 내용이 자세하게 나오죠. 3절 후반절에 보니까 산당을 제거했고 아세라 목상을 제거했고 여러 가지 새긴 우상을 제거했습니다. 또 부어 만든 주상도 다 제거하고 버렸습니다. 4절에 보니까 바알의 제단을 헐어버렸고 태양상들을 찍었고 아세라 목상들을 다 버렸고 아로새긴 우상 다 가루로 빻아서 다 무덤에 흩어버리고 말았어요. 더 나아가서 5절에 보니까 제사장들의 뼈를 제단에서 불살라 유다와 예루살렘을 정결하게 했다. 완전히 불에 태움은 정화의 의미죠. 근데 특별히 이 악한 제사장들, 우상을 섬겼던 우상의 제사장들이 모든 것들을 다 정화하는 것이에요. 심지어는 6절에 보니까 므낫세, 에브라임, 시몬, 납달리까지. 자, 이들은 북이스라엘의 지파들입니다. 이제 북이스라엘은 지금 앗수르에 멸망한 상태입니다. 이미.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지역에까지 이 개혁, 정화의 영향이 미칩니다. 그래서 그곳까지도 그렇게 하여 그곳까지도 우상을 제거하게 하고 바르게 세우는 겁니다. 그래서 7절에 보니까 목상, 아로새긴 우상, 또 태양상 다 찍어버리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다. 자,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다라는 표현을 통해서 우리는 원정 개혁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 북이스라엘 지파들 가운데도 원정해서 그 모든 것들을 다 찍어버리고 정화하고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것이에요.
이렇게 요시야는 믿음으로 바로 섰습니다. 하나님을 찾음으로부터 시작했기에 이렇게 바른 개혁적인 그러한 통치를 하게 된 것이죠. 이 요시야를 생각하면 그의 아버지 아몬, 할아버지 므낫세 너무도 악한 왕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선한 왕이 등장했다. 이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우리 부모 세대에 대해 원망하고 잘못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의 믿음은 우리의 책임입니다. 누구를 핑계대서도 안 되고 탓해서도 안 되는 거예요. 요시야는 그렇게 스스로 하나님을 찾음으로 아름답고 선한 왕이 될 수 있었던 것이죠. 자, 8절부터는 이제 요시야 왕이 성전을 수리한 그런 내용이 이제 나옵니다. 이 8절에 보니까 18째 해, 그러니까 26세가 되었을 때에 그 땅을 또 성전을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의 전을 수리하게 하여, 자, 성전을 돌보지 않으니까 다 쇠락하고 여기저기 뭐 무너지고 고장나고, 그래서 이것을 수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리할 사람들을 세웠어요. 근데 이렇게 수리하려면 자금이 필요하죠. 그냥 되질 않죠. 임금도 필요하고 또 여러 가지 재료, 재목 다 필요합니다. 그런데 놀랍게 이 자금을 마련하고 찾을 수 있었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전에 헌금한 돈이 있었습니다. 자, 이 헌금한 돈은 이스라엘의 백성들, 여기에 보니까 레위 사람, 므낫세, 에브라임, 또 남아있는 모든 사람, 유다, 베냐민, 또 예루살렘 주민들, 백성들로부터 거둔 그러한 헌금이었어요. 이것이 성전에 보관되고 있었고 이것을 성전 수리 자금으로 사용하였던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 돈을 감독하는 사람에게 넘겨줍니다. 그래서 그들이 일꾼들을 고용해서 성전을 수리하게 했어요. 일꾼들, 뭐 건축가, 목수, 뭐 미장이, 뭐 여러 기술 있는 사람들이겠죠. 이 성전을 수리한 겁니다. 이렇게 성전을 수리했다는 것은 훼손된 성전을 바르게 세운 것이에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성전 봉사자들을 바르게 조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니까 악기에 익숙한 레위 사람들도 등장하죠. 이 모든 사람들이 이 일을 성실하게 하였어요. 그러니까 성전 수리가 잘 됐다는 뜻입니다. 또 이들은 일하는 사람들을 다 관리해서 바르게 모든 공사가 수리가 진행되게 합니다. 그래서 모든 공사 담당자를 감독하였고, 또 어떤 레위 사람들은 서기, 또 관리, 문지기로서 이 일을 도왔던 것이죠.
자, 여기까지가 이제 오늘 말씀이에요. 자, 내일 본문은 아주 이렇게 성전을 수리하다 보니까 엄청난 보물을 발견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서 바로 요시야의 개혁, 종교개혁이라고 할 수 있고 나라 개혁, 신앙개혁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 개혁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진정한 개혁은 무엇일까? 개혁의 시작은 여호와를 찾으면서부터 시작된다. 구체적인 결단과 행위가 있어야 한다. 아, 우리가 잘못했구나. 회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회개의 열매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우상의 모든 것들을 다 제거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내 삶을 새롭게 하고 내 믿음이 새로지기 위해서는 내게 있는 우상이 무엇인가 봐야 돼요. 나에게 우상이 무엇인가. 그것을 척결해야 돼요. 그것을 무너뜨려야 돼요. 그것을 제거해야 되는 거죠. 우리에게는 다 각자 나름의 우상이 있어요. 심지어는 자기 자신이 우상인 사람도 있어요. 그것을 제거하라. 그것을 제거하라. 그렇지 않고서는 진정한 변화와 개혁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또한 이 개혁을 위해서는 부숴야 될 것은 부숴야 했고요. 수리해야 할 것은 수리해야 했어요. 성전을 수리했다. 너무도 중요한 거죠. 우리 삶에서도 마찬가지. 부숴버려야 할 것은 부숴버리고 수리해야 할 것은 수리하고 또 만들어야, 새로 세워야 할 것은 세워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삶에서 좋은 습관을 새로 세우고 좋은 생각을 가지고 내 삶을 새롭게 디자인하는 것이 너무도 중요한 것이다. 내 삶에서, 내 영적 삶에서 훼손된 것은 있지 않나. 끊임없이 우리는 수리를 해야 되는 거죠. 우리가 매일 말씀 묵상하는 것, 그래서 필요한 거예요. 말씀을 외우고 말씀을 듣고 암송하는 것, 그래서 필요한 것이죠. 오늘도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바르게 세워지는 삶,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 뜻에 합당하게 바로 세워지는 삶, 주님께서 인정하시고 기뻐하실 그러한 거룩한 삶, 우리의 삶의 마음의 성전을 수리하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저희의 삶에는 수많은 우상과 또 욕망과 탐욕이 가득 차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도 우리의 삶에 개혁이 일어나야 함을 깨닫습니다. 성령님 오셔서 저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가운데 숨어있는 우상을 깨뜨리게 하여 주시고, 저희 가운데 있는 더러움을 씻어 성결하게 하여 주시고, 그릇되고 잘못된 것은 바로 잡아 수리하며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배하는 거룩한 믿음의 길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오늘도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우리 삶이 이처럼 아름답고 거룩하게 세워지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